부천시 조마루로
네. 네.
105번 길 29.
네. 네네네.
예, 예, 3층 건물이에요.
네. 자, 궁금하신 점이 어떤 부분이죠?
나 앞으로 어떨라나 하고 지금 팔아야 되나 어째나 고민을 해놓은 거거든.
네. 자, 일반 주택입니까? 상가형 주택입니까?
1층은 상가고 상가주택이지 2, 3층은 주택이고.
아, 그러면 근린생활 공간이 있는 상가형 주택을 팔아야 될지 어찌 할라나?
예. 예.
뭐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또 우리가 궁금한.
반갑습니다.
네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상가주택 그야말로 건물주셔요. 그죠?
예.
네네.
<laughs> 웃으시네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저는 좀 당분간은 더 갖고 가시는 게 좋겠다.
네.
실제로 이쪽 부천 쪽에서요, 상권도 좋고요.
아,
상동역하고 부천시청역, 그 사이점에 있고 가까운 쪽에 지금 대형, 어떤 쇼핑몰 아울렛 매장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교통,
아울렛도 있고, 저기, 홈플러스.
네네.
아, 홈 플러스.
홈 플러스가 또
홈플러스 있어요.
네.
있고요. 그리고 또 교통호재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주변으로 해서, 물론 이제 바로 가까운 쪽은 아니지만, 이쪽으로 지금 서해안 고속 복전철이 또 지나가는 이런 구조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 시장 자체가요, 서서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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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경기도권의 주택이 많이 쏟아지는 시장으로 지금 바뀌는 시장은 맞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러한 어떤 지리적인 요건, 주변 여건을 갖고 있는 지역은 굉장히 드문 지역 중에 한 곳이거든요. 또 한 가지는 이 위에 쪽에, 그러니까 부천의 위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중동 쪽이 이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중동 쪽이 재건축 재개발이 이루어지고요. 조금 더 멀리 나가게 되면 중동, 오정동, 대장지구, 그다음에 계양 테크노밸리와 함께 맞물려서 어떤 개발 호재, 어떤 교통 호재, 그리고 그 안에 갖고 있는 어떤 상권이나 교통 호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앞으로 계속 갖고 가시면서 건물주로 남는 게 가면 갈수록 이걸 팔고 또 어디에 또 가서 이러한 물건을 또 사기도 어렵고요.
우정, 예, 예.
또 지금 현재 기준으로 제가 뭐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현재도 지금 팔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띄엄띄엄 올 거거든요.
예. 예.
앞으로 계속.
예, 예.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떤 미래적인 가치가 없다면 이거 한번 팔아보십시오. 뭐 이거 좀 더 가격을 더 쳐드릴 테니까 이번에 한번 매도 의향 없으십니까?
예.
이렇게 오지 않는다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미래 가치가 지금 서서히 지금 들여오고 있다.
네네.
밝은 해양이 지금 떠오르는 이런 지역의 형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는 꼭 이 지역을 보유하시는 게 현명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예.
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요즘 이 그 상가형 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이 예전엔 그렇게 전화가 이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네네.
왜냐하면 뭐 따박따박 들어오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가 없는데 요즘 뭐 이제 규제를 이제 뭐 이쪽도 사업자 쪽도 많이 하시고 계셔서 자, 상가주택 시장 전망에 대해서 또 한번. 네.
상가주택도 이제 상가주택이 나름대로 이제 형성되는 형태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렇게 이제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대형 아울렛이나 어떤 마켓이 있는 이 주변의 이런 상가 지역 같은 경우는 시장 자체가 이렇게 확산되는 형태가 있고요.
네.
지금 대한민국에 570만의 자영업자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 자영업자가 가면 갈수록 지금 줄고 있고요.
네.
근간 한 2년, 3년 사이에 한 100만에 가까운 자영업자가 문을 닫고 실제로 창업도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아, 그렇죠.
하지만 전반적으로 자영업자들의 수익 구조가 한 3,200에서 3,300 정도 연 나오던 게, 그러니까 한 달에 한 300만 원이 좀 안 되는 이런 구조 수익이었었는데 이게 지금 거의 지금 200만 원대에 가까워지는, 그러니까 1년에 자영업자들이 한 3천만 원도 매출이 안 나오는 구조로 가다 보니까 자영업자들 스스로가 또 경쟁이 이루어지는 이런 구조.
네네네. 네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이 올해 들어가지고 코로나라는 어떤 변수가 일어나면서 급격히 시장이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 시장으로 지금 바뀌고 있고요.
네. 네, 네.
온라인 시장에서도 또 어떤 배달 웹 시장으로 지금 굉장히 막 바뀌고 있는 이런 시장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자영업자들 특히나 이런 상가 투자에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 이런 시장으로 지금 바뀌고 있는 시장입니다.
네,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과거에는 상가만 갖고 있어도 노후를 좀 보장을 받고 월세를 따박따박 받는 이런 구조, 또 가지고 있으면서 월세, 즉 수익만 내는 게 아니라 차익까지도 일으킬 수 있는 이런 시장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바뀌어가지고 금광을 캐야 되는 이런 구조로 바뀌었다.
네.
그래서 자영업자들은 더더욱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그래서 창업이 좀 어려워지는 이런 시장으로 바뀌고 있고, 오프라인 시장보다는 온라인 시장으로 바뀌면서 임대 수익이 가면 갈수록 줄어드는 이런 시장으로 바뀌어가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상가들도 수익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네.
서울에서 수익률 4% 나오는 상가라면 굉장히 수익률이 좋은 시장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상가 잘 생각해서 투자해서 하셔야 되고요. 이 상업지로 들어갈 때는 기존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이런 구조. 그래서 프리미엄을 주고 들어가는 이런 구조. 미래의 상권이 많이 커질 거다, 좋아질 거다. 이거는 미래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예측 불허하기 때문에 신상권이나 혹은 미래를 바라보는 상권 지역은 좀 메리트 없어지는 이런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이런 지역 같은 건 기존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이런 시장이고, 잠깐 어떤 시장이 조금 꺾임에 있었던 이런 시장이지만 다시 활성을 볼 수 있는 이런 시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은 꼭 보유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보여집니다.